코타키나발루 해변에서 사라진 한국인 여성. 마지막 에스엔에스에 찍힌 수상한 그림자. 한국인 여성 여행자가 코타키나발루의 해변가에서 실종됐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해변에서 찍은 마지막 사진을 올렸고 사진에는 아름다운 일몰과 함께 멀리 바다 위에 알 수 없는 검은 실루엣이 찍혀 있었다. 그녀는 오늘은 완전 평화로운 하루라는 글을 남겼지만 그 후 연락이 두절됐다. 경찰은 그녀의 숙소에서 휴대폰과 카메라를 발견했지만 마지막 삼십 분간의 영상은 모두 삭제된 상태였다. 탐정은 그녀의 인스타그램 사진 메타데이터를 분석했고 사진 속 검은 실루엣이 실제로는 근처 해변가의 작은 어선 그림자임을 확인했다. 그 배에는 불법 밀수업자가 타고 있었고 그들은 그녀를 납치하기 위해 해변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경찰은 그녀를 어떻게 찾아냈을까요? 일. 인스타그램 사진 메타데이터 분석. 이. 해변가 씨씨티비와 보트 출입 기록 대조. 삼. 인근 어민들의 제보 접수. 사. 에스엔에스 팔로워의 위치 추적 도움. 정답은 일 번. 사진의 메타데이터가 찍힌 정확한 위치와 시간을 알려주었고 탐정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해변가 인근 불법 밀수 보트를 추적해 그녀를 구출했다. 말레이시아 실화 기반 미스터리 퀴즈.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밝히는 힘입니다.